육사 지방선거 당선자를 스튜디오로 초대해 소감과 앞으로의 각오를 듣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오늘은 첫 순서로 박종훈 경남교육감 당선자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당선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두 번째 도전 만에 당선되셨습니다. 소감과 선거 승리의 비결이 있다면 좀 말씀 주십시오.
예, 기쁩니다. 그러나 기쁨보다는 또 책임감이 더 크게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도민들께서 우리 교육이 변해야 한다. 그리고 새로운 교육에 대한 열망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은 비단 저에게만 있다는 것이기보다 또 우리 교육계 전반에 대한 도민들의 요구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합니다.
예.
네, 이 공약을 살펴보면은 그중에서도 새로운 교육을 슬로건으로 내거셨는데요. 새로운 교육의 구체적인 모습은 무엇일까요?
저는 그 새로운 교육은 교육의 본질에 충실하자는 것과 아이를 중심에 두자는 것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교실이 중요하냐, 교무실이 중요하냐, 교육이 중요하냐, 행정이 중요하냐 다 알지만 행정과 교무실에 우리가 더 비중을 두었던 것 같거든요. 저는 이것을 교실과 교육으로 옮겨서 수업 방법을 획기적으로 개선하는 것에서 저는 그 출발을 하고자 합니다.
예. 자, 그리고 교육계는 지금 아시다시피 그 세월호 참사의 여파로 학교 안전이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뭐 나름의 해결책이라고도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십시오.
저는 학교 안전에 있어서는 지금까지 많이 이야기가 됐던 학교 폭력이라는 것에서 출발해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까지는 학교 폭력을 CCTV를 설치해서 그리고 학교 문을 걸어 잠가서 학교 폭력으로 아이들을 보호했다면 이제는 학교 문을 열고 지역 주민들과 우리 어른들이 같이 아이들을 지켜내는 그런 것으로 생각을 좀 바꾸었으면 하고요. 그리고 이제 학교 폭력뿐만이 아니고 급식으로부터 아이들의 안전을 지켜내야 되기도 하고 또 지금까지 우리가 손을 대지 못했던 영역입니다만 아이들의 의약품 오남용, 그래서 약사회와 같이 힘을 합해서 약품의 안전 사용 교육 이것까지 포함해서 좀 더 학생의 안전에 대해서는 폭을 넓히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또 공약들을 살펴보면요. 예산들이 좀 많이 드는 것들이 많던데 예산 확보 방안은 있나요?
저희들도 선거 과정에서 예산 전문가들과 여러 차례 토론을 하기도 했습니다. 충분히 가능하다고 저희들은 판단을 했고 또 최근에 와서 예산 중앙정부로부터 교부되는 예산은 한정되어 있는데 해야 되는 사업이 크게 늘어나다가 보니까 상대적으로 예산의 융통성이 발휘되기 어려운 그런 점이 있어 왔습니다. 만약에 어렵다면 그 내용까지도 도민들과 학부모들께 공개해서 같이 고민하는 방법을 하면 저는 가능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니까 예산 확보 관련돼서 지금 말씀을 주셨는데 좀 비슷한 질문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첫 진보 교육감이시기 때문에 의미도 좀 크지만 보수 성향을 띠고 있는 이제 경남의 지자체 단체장들과의 어떤 관계라든가 과연 업무 협조가 잘 이루어질지에 대한 의문이 좀 나오고 있어요. 어떻게 보시는지요?
저는 교육의 본질을 가지고 대화와 토론을 통해서 저는 설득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뭐 야전사령관이 가져야 되는 고독한 어떤 그 리더십보다는 저는 대화와 설득을 통한 사회적 합의, 민주적인 리더십을 저는 충분히 발휘할 수 있다고 보고 어떤 우리 교육 바깥에서의 그 뭐 지사님이나 또 시도 시군 그 시장 군수님들에 대한 설득보다 우리 교육계 안에서의 공감도 저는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가지고 있는 개혁적인 마인드를 교육에 제대로 정책에 반영하기 위해서는 내부의 공감 그리고 외부의 설득 그 두 가지를 동시에 뭐 저는 점진적으로 잘해 나갈 수 있은 자신감이 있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른 시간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